안녕하십니까. 스맨티비 킹의 킹스맨 인사드립니다. 매너가 사람을 만듭니다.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진심으로 어, 유감스러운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통 유튜브 방송을 하시는 그런 비제이들, 그런 분들은 전부 자기가 자기 모습 보이고 자기 얼굴 나타내고 이렇게 하, 하고 있는데, 그럼 너는 왜 얼굴을 공개하지 못하느냐? 제가 그 지난번 방송에서 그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가족 간에 약간의 불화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어 제가 지금까지도 이렇게 우리 가족이 이남 이녀인데 제가 막내예요. 막내인데 하, 제가 이렇게 뭔가 그 가족의 뜻과 화합하지 못하고 따로 이렇게 혼자 살고 있습니다. 혼자 살고 있으면서 아직까지 또 나이가 제가 오십이 넘었어요. 오십이 넘도록 결혼도 못하고 이렇게 살, 사, 어, 사니까 얼마나 참 안, 애처롭겠습니까? 가족으로서 안타깝고 불쌍하기도 하고, 아유, 어? 때로는 저런 게 왜 태어났나 뭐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제가 뭔가 우리 가족은 사실 상당히 반듯하게 이렇게 했는, 자란 것 같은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정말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어, 이게 삐뚤어져 있었어요. 사고를 또 많이, 많이 치고, 또 뭐 학교 다닐 때는 또 안 좋게 안 좋은 친구들과 같이 어울리고, 나부터가 안 좋으니까 어? 초록은 동생이라고 난, 나는 좋은데 뭐, 어? 친구들이 안 좋아서 그게 아니고 내가 약간 좀 이렇게 주장하는 쪽으로 이끌, 이끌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가출을 많이 하게 됐어요. 어렸을 때부터. 사실 가출의 시작은 사실 저는 어, 한 다섯 살 때부터예요. 그러니까 저기 학교 들어가기 전에 다섯 살. 예? 무슨 열다섯 살이 아니고 그러, 그렇게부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한 수십 년을 저는 이렇게 따로 살았습니다. 따로.